행복한 동행이라는 잡지가 있는데요. 콩 형제에 관한 동화가 실린 적이 있었습니다. 콩 형제가 살았는데 형 콩은 콩나물 장수한테 팔리고 동생 콩은 농부한테 팔렸어요. 콩나물 장수에게 팔려간 형 콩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어두침침한 콩나물 시루 속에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지 함께 있으니 외롭지 않고 또 아늑하고 잠자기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편안하게 잠을 많이 잤어요. 누군가 시도 때도 없이 물을 풍성하게 부어주니까 항상 촉촉하고 목마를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났습니다. 반면에 농부에게 팔려간 동생 콩은 가는 첫날부터 아주 고통스러운 나날이 시작됐어요. 햇볕이 따갑게 내리쬐는 밭에서 낮에는 극심한 더위를, 밤에는 혹독한 추위를 겪어야 했습니다. 몇 날을 초조하게 목말라 하면서 기다려야 겨우 물을 마실 수 있었어요. 그리고 땅 속에서 흙을 뚫고 뿌리를 내리는데 정말 온몸이 다 찢어지는 것처럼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옆에 친구도 없고 그 모든 고통을 홀로 다 감내해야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형콩은 트럭에 실려서 채소 가게로 팔려나갔고 사람들의 밥상에 올라서 한 끼 국거리로 삶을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고통스러운 시간을 견디며 뿌리를 내리고 자라난 동생 콩은 그 콩밭에서 많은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동생 콩은 고통스러웠던 세월만큼, 그 순간만큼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었어요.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겪으셔야 했던 십자가가 그 고난만큼이나 영광스러운 부활의 아침이 밝았던 것처럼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례 치르시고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기까지 그 과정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복음서 전체를 살펴보면 예수님의 시신이 돌 무덤에 모셔진 후에 세 가지 아주 중요한 조치가 취해집니다.
첫 번째로는 큰 돌로 무덤문을 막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셨을 때 당신이 죽으신 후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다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도 아마 소문을 통해 풀어놓은 첩자들을 통해서 아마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보면 그가 정말 그렇게 부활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부활하지는 못했더라도 혹시 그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님 시체를 도둑질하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헛소문을 퍼뜨리면 어떻게 하나 걱정이 되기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유례 없이 유난히 커다란 돌로 그 무덤 입구를 막았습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만에 하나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다 해도 아무리 힘이 센 사람이라도 감히 열려고 할 때 꿈쩍거리지 않을 만큼 절대 무덤 밖으로 나올 수 없도록 큰 돌을 가져다 놓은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막으려는 물리적인 장치입니다. 두 번째는 무덤을 총독령으로 인봉했다고 했습니다. 혹시라도 제자들이 그래도 12명은 되니까 11명이죠. 한 명은 배신했으니까 힘을 합쳐서 돌을 옮겨 놓으려 하더라도 무덤을 절대 열면 안 된다는 총독의 인봉을 붙여놓으면 아무도 손을 댈 수 없기 때문에 식민지 로마에서 그 로마 지역의 지역 총독의 총독령은 곧 황제의 칙령입니다. 총독령을 어기면 사형이에요. 총독의 허락 없이 무덤에 들어가거나 돌을 옮기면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는 것만 보고도 비겁하게 다 도망갔는데, 그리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는데 수제자까지 목숨을 걸고 총독령을 어기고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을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제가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죠. 어쨌든 예수님의 부활을 막으려는 법적 장치입니다. 세 번째, 로마 병사들로 하여금 무덤을 지키게 했습니다. 자, 무덤을 큰 돌로 막고 총독령으로 무덤을 인봉한 것도 모자라서 경비병들을 세웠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다는 사실이 그렇게 두려웠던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막으려는 군사적 장치입니다.
자, 큰 돌을 갖다 놓았으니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도 무덤 밖으로 나올 수도 없고, 총독령으로 인봉해 놓았으니 제자들이 감히 예수님의 시체를 훔칠 생각도 못할 것이고, 혹시라도 정신 나간 제자들이 다 모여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가려고 한다면 가차없이 당대 세계 최강의 로마군 정규 병사들이 무력으로 제압해버리면 그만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그렇게 역사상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전 세계에서 이 인류 역사에서 물리적으로, 법적으로, 군사적으로 완전히 밀봉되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막으려는 그런 물리적, 법적, 군사적 노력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확실하게 입증하는 증거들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려고 하고 아무리 하나님 하는 일을 막으려고 해도 하나님 하시고자 하는 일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우리 인간의 방해와 도전, 그럴듯하게 보여도 결국은 무기력한 헛수고일 뿐이지요. 아니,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막아보려는 인간의 허탄한 노력들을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고 당신께서 영광을 취하시는 그런 도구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게 역사입니다. 아무리 무덤을 큰 돌로 막고 총독령으로 인봉하고 군병들로 하여금 지키게 했다 하더라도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이 하신 약속대로 무덤에서 일어나 그 큰 돌을 치우셨어요. 큰 지진이 났다고 했거든요. 지진으로 치우신 거예요. 총독의 인봉을 찢으시고, 아마 지진이 일어나서 그 무덤을 지키던 로마 군병들은 다 도망갔을 거예요. 무서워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그 부활의 현장을 제일 먼저 목격한 사람이 누굽니까? 사복음서를 다 종합해 보아도 막달라 마리아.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 사도 요한으로 추정되지요. 베드로. 이 순서를 보면요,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현장에 남아있었던 바로 그 순서입니다. 대부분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실 때 다 도망쳤죠.
얼굴 안 보이려고 혼이불을 뒤집어 쓰고 겁이 나서 다 도망쳤는데, 그러나 베드로는 거기서 칼을 뽑아서 말고의 귀를 자르기도 했어요. 용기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 집들까지는 갔죠. 그러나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면서 예수님과 눈이 마주치거든요. 그 예수님을 배반한 자신의 나약함과 자신의 그 믿음의 이중성을 탄식하면서 예수님을 더 이상 바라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마 마가의 다락방으로 돌아가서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숨어 버린 것 같아요. 그 다음 요한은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지요. 그래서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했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던 그 고난의 현장에, 죽음의 현장에 있었던 유일한 제자, 사도 요한으로 추정됩니다. 아마 참혹한 예수님의 임종을 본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는 실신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몸져 눕게 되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이 되어도 막달라 마리아와 함께 무덤에 오지 못했던 것 같아요. 끝까지 남아서 예수님의 시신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준비한 무덤에 안치되는 것을 보고 무덤이 인봉되고 군병들이 지키는 것까지 다 본 것은 막달라 마리아. 결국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했던 막달라 마리아가 제일 먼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거예요. 그 다음에 요한, 그 다음에 베드로. 성도 여러분, 이왕 예수님을 따르기로 하셨다면 끝까지 예수님과 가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시고 우리를 배불리 먹이시고 우리에게 재미있는 말씀 해주실 때 가까이 있었던 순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팔리고 모욕당하고 매맞고 죽어가실 때 그 예수님의 고난에 얼마나 가까이에 있었느냐에 따라서 그만큼 부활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적게 일하고 많은 것을 얻고자 합니다. 예수님 적당히 따르고 천국에는 제일 먼저 가기를 원해요. 고난은 피하고 부활에만 동참하기를 원해요. 십자가는 지지 않고 기득권만 누리려고 해요. 이 시대 교인들이 그렇고 교회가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 대부분의 제자들 다 도망치고 베드로는 멀찍이 예수님을 따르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그만큼 우리들에게 주어진 내 십자가를 지는 그만큼 우리들 신앙이 성숙해지고 그만큼 부활의 영광, 천국의 영광을 맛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20세기 초에 중국 선교사였던 루스 팩트라는 여사가 핀란드에서 기차 여행을 하고 있었는데 오른손이 금속으로 만든 의수라고 그러죠. 의수를 가진 한 여인을 만납니다. 근데 그 얼굴이 너무 환하고 해서 호기심으로 말을 건넸더니 그 여인이 인도에서 선교사로 일하다가 폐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고국인 핀란드로 돌아와서 이제 죽을 준비하면서 투병을 하고 있었는데, 투병을 하고 있으면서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농장에서 이런저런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탈곡기에 손이 끼어 들어가서 손을 자르게 된 거예요. 그것도 오른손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병에 걸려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오른손까지 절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고 원망스럽고. 그런데 그 여인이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님, 제게 아직 할 일이 남아 있습니까? 주님, 폐병 걸리고 오른손은 없는데 혹시 주님께서 제게 무엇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게 기도했대요. 다른 사람들 같으면 아이고 이제 뭐 다 이제 끝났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지나? 왜 하필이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일하겠다고 선교사로 나간 나한테 폐병을 주시고, 그것도 이제 모자라서 고향에 돌아와 있는 나한테 이런 재난을 당하게 해서 흉측한 이런 모습을 주셨나. 이렇게 할 텐데 그 상황 속에서도 자, 주님, 이제 제가 무슨 일을 할까요? 제게 아직 남아있는 일이 있습니까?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기도 가운데 자기가 일하던 농장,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농장인데 그걸 깨끗하게 좀 고쳐서 자기처럼 장애를 입은 사람들, 노인들, 그들을 위해서 요양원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그 일을 추진하기 위해서 관청에 커미션도 받고 하려고 기차 여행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비록 고통스럽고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마다하지 않았던 거죠. 마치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감당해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우리들에게도 해야 할 질문이 있어요. 주여, 제 모습이 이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무엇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사도 바울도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뭐라고 예수님께 질문합니까? 주여, 내가 무엇하기를 원하시나이까? 그 후로 사도 바울 역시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를 지고 가장 높은 자였던 교만한 사울이 이방인을 위한, 가난한 자들을 위한 겸손한 바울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다면 먼저 예수님의 고난에 깊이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에 동참하시고 안나스와 가야바의 집들의 신문과 모욕과 구타, 빌라도 법정 밖에서 벌어졌던 고문과 폭력, 골고다 언덕길의 고난과 죽음까지도 끝까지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부활에 가장 먼저 동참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